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스입니다. <laughs> 실시간 켰어요. 많이 들어와주세요. 하리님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해드릴까요? 그래서 <laughs> 네? 그럼 불러주시고 영민도 주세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앞뒤가 심각하게 다르시네요. <laughs> 제 저격글에 제가 님 말 무시, 융자 불법 수창 등 했다고 했는데 다 거짓이잖아요. 저는 아까 님 인사 받아들였고 융차하기에는 요 하리님이 유명하시잖아요. 그리고 저는 수창을 해본 적이 없어요. 사과해도 모자랄 판에요? <laughs> 차단하고 저격하겠습니다. 좀 반성하시길. 아, 사과문도 쓰시고요. MI가 아니라 마이인데? 수상 hi. 인출조도 틀리고 라는 한글도 쓰시네. 캔님 외국인 아니죠? <laughs> 괜찮아요. 재미있었어요. 안녕히 가세요. 요새 계속 물건이 없어져요. 세라 안녕, 영지다 안녕, 너희들도? 나도. 우리 추리를 해보자. 우리 체육 시간에 누가 혼자 올라갔지? 응? 알겠어. 영지야, 혹시 너가 우리들 물건 훔쳤지? 반성 좀 하시길. 아, 다비나님 안녕. 바삭바삭. 세피님 안녕하세요.
안 뽑아드린 건 다 이유가 있겠죠. 그리고 이게 지금 성격 좋으신 걸로 보이시나요? 그리고 양식이 다 맞다고 다 뽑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구독자 많은 사람만 뽑은 것도 아니고요. 어? 나가셨네? 어, 그래. 암튼 송언니 안녕 바삭바삭, 채설언니 안녕 바삭바삭. 누구신데? 누가 우리 닉들을 따라해? 어? 다비 언니 thank you. 세피님, 왜? 야, <laughs> 내 대사를 왜 너가. 암튼 안녕 바삭바삭. 세피님도 사과문 쓰시고요. 휴. 어? 좀 어려울 것 같아. 나 콜라보도 밀렸고 편집이가 와서 편집자 영상만 올리고 있잖아. 하이라, 재촉하지 마. 나중에 하자. 너가 계속 재촉하면 난 나중에도 안 할 거야. 하이라, 콜라보 얘기 좀 그만 꺼내. 내가 싫다고 했잖아. 괜춘? 아, 버블아 안녕. 고마워. 응? 아, 미안. 나도 요즘 시간이 없고 나도 썸네일 만들기 좀 어려워서 <laughs> 못 만들어줄 것 같아. 싫어. 재촉하지 말아줘. 와, 너 흑역사까지 폭로하는 그런 나쁜 사람이었구나. 폭로해봐. 난 너 인성을 좀 폭로하러 갈게. 응, 응, 지금 나가. 그랭. 떡볶이는 착한 맛에, 튀김은. 응? 아, 난 다른 남자 좋아하는데. 미안, 마음은 고맙지만 난 너 마음 못 받아줘. 아, 난 다른 좋아하는 사람이. 어? 루아나. 루아나, 4학년인데 더 의젓해졌네. 많이 컸다. 미국 잘 다녀왔어?
그럴까? 집으로 가자. 이 방이 좀 좁긴 한데 그래도 안 올게. 그래, 이 녀석아. <laughs> 일단 씻고 와. 점심 해줄게. 응? 뭐야, 땡땡이네? 여보세요, 땡땡아, 웬일이야? 그럴까? <laughs> 그래, 그럼 내일 만나자. 응. 응? 아, 말하기 부끄럽지만 누나 짱남. 어? 잘 모르겠어. 음. 응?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아유, 일이 쉽지가 않네. 뻐근해. 로한이 왔어? 집 가자. 아우, 뻐근해. 아, 오늘은 안 돼. 나 오늘 빨리 쉬어야 돼. 응. 그럼 여러분들 안녕. 이상 루썹이었습니다.